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인하대학교 동덕여자대학교 최종 합격한 이십육 기 부산 캠프 건택사단 최서영입니다. 제가, 어, 원래 학교가 조기 발표가 나가지고 좀 오전 시간대 문자가 와 있어서 그 문자 때문에 잠에서 깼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확인해 보니까 합격이라는 글자를 정말 처음 봐가지고 너무너무 기뻤고 일단 눈물이 먼저 나왔고, 그래서 그때 같이 집에 있던 오빠랑 같이 부둥켜 울, <laughs> 안으면서 울면서 그렇게 보냈던 기억이 있고, 그리고 바로 승아쌤한테 전화를 드려서 합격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정말 너무너무 기뻤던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제가 수시 때 제가 생각한 것처럼 좋은 결과를 만들지 못해서 조금 힘들었었고 조금 낙심했었던 시기가 있었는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승아쌤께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아직 많이 남아있다. 다음 시험 열심히 준비하자. 이런 말씀들을 되게 많이 해주셔서, 어, 그런 말씀들이 동기부여가 돼가지고 끝까지 정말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준비하려고 했던 게, 어, 저만의 노하우인 것 같습니다. 정형화된 입시의 연기를 만들어준다는 느낌보다 정말 학생이 연기의 본질을 정말 차근차근 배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그리고 연기뿐만 아니라 정말 좋은 배우가 되기 위해서 뭐 어떤 노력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어떻게 하면 열린 마인드를 가질 수 있는지 그러한 인성적인 부분들이나 마인드 같은 부분들을 정말 잘 교육해 주신다고 생각하는 게 건택사단만의 노-, 장점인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부족한 저를 정말 끝까지 데려, 데려가 주신 저희 승아쌤, 그리고 제 뮤지컬을 정말 항상, 어, 웃는 얼굴로 기분 좋게 수업을 해주시는 뮤지컬 하람쌤, 그리고 무용이 조금 부족한 저를, 어, 정말 열심히 가르쳐 주셨던, 작품을 만들어 주셨던 언주쌤, 즉흥대사를 정말 어려워했는데, 어, 정말 즉흥대사를 잘할 수 있게 도와주신 현주쌤, 그리고 그 밖에도 저를 정말, 정말 응원해 주셨던 경동쌤, 주희쌤, 지연쌤까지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누구보다 저를 가장 사랑해 주시고, 어, 끝까지 제가 저를 믿어주셨던 저희 엄마, 그리고 아빠, 그리고 오빠께 정말 많이 감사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끝까지, 어, 좋은 환경에서 다 같이 으쌰으쌰 분위기를 만들어준 우리 입시, 입시 칠 반 친구들, 어, 주린이, 사랑이, 하윤이, 어, 다혜, 민성이, 그리고 수아 언니까지, <laughs> 수아 언니까지 정말 너무 고마운 것 같습니다.
정말 입시를 하면서 너무너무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있을 거고 또 많이 힘든 순간도 있겠지만 옆에서 본인을 응원해주고 어, 또 이렇게 지지해주는 사람들의 힘을 받아서 어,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열심히 이어가다 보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니까 어, 끝까지 열심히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칠 기 화이팅!